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 평화롭고 고요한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그리하셨던 것처럼 기도하시려 산에 오르셨습니다. 하늘에는 손톱 모양의 달이 떠 있었고 무수한 별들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산 아래를 내려다보니 어두움이 마을 대부분을 덮고 있었지만 어느 한 집에서 흘러나오는 밝은 불빛들이 예수님의 시선을 이끌었습니다. 혼인잔치가 그곳에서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유대 나라에서는 혼인잔치가 주로 밤에 이루어졌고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잔치에 참여하였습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시던 예수님은 뒤따라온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신랑을 맞으러 나온 자 중에는 다섯 명의 어리석은 처녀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각자 등불을 들고 왔지만 신랑이 이른 시간에 올 것으로 생각하여 등에 기름을 조금만 넣어왔습니다. 또 다른 다섯 처녀가 있었는데 이들은 슬기로운 처녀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등불과 함께 다른 그릇에 기름을 가져왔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생각했던 시간에 신랑은 오지 않고 밤은 깊어져 갔습니다. 신랑을 기다리던 처녀들은 모두 꾸벅꾸벅 졸다가 그만 잠이 들었습니다. 이들이 깊이 잠든 한밤중에 밝은 빛이 다가오며 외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보아라, 신랑이다, 신랑이다, 나와서 맞이하여라.
처녀들은 곤한 잠에서 번뜩 깨어나 눈을 뜨고 일어나서 서둘러서 준비하였습니다. 하지만 신랑이 늦게 오다 보니 각자의 등에 기름이 거의 바닥나고 불빛은 힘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은 준비해온 기름을 사용해서 등불을 더욱 빛나게 하였습니다. 이것을 본 미련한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부탁했습니다.
우리 등불이 꺼져가고 있어.
그러니 우리에게 기름을 나누어 주면 고맙겠어. 마음은 주고 싶지만 그리하면 오히려 우리 모두에게 모자라게 돼. 그래서 안 되겠어.
차라리 기름 장수에게 사서 쓰는 것이 맞아.
미련한 처녀들은 그제야 황급히 기름을 사러 갔습니다. 이들이 없는 사이에 신랑이 왔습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은 혼인 행렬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신랑과 함께 혼인 잔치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잔치집 문이 굳게 닫히었습니다. 잠시 후 나머지 처녀들이 급히 달려와서 문을 두드리며 애원했습니다.
주님, 주님, 문을 열어 주십시오. 문을 열어 주십시오.
그때 신랑이 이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리하여 미련한 처녀들은 혼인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슬퍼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에 관한 이야기를 잘 보았나요?
네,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슬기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슬기로운 사람요.
혼인 잔치에서 신랑을 기다리는 처녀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등불은 말씀을 의미하고 기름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를 받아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우리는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슬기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하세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각을
너희는 그날과 그 시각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참 잘했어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안녕.